잘 팔았지. 그리고 내가 이제 막바지쯤 되니까 가격 쳐. 그리고 반값으로 막 내려가. 근데 그래도 삼성폰은 1세대 사는 거.
잠깐만요.
야, 지금 카메라 의식하고 있어.
말아 말아.
네. 야, 원영이 많이 살이네.
아니, 착해졌어. 왜냐 알아? 자기가 술 안 먹으려고.
내 미래를 위해 투자한다. 아니 언제 먹을 건데? 진짜 약간 지역 사람들이 보기 민망할 정도로 뿔가 먹어요. 예, 알아요. 그것도 존나 심해요, 그거.
네, 끝났다고 합니다. 끝났대요.
건아, 그 저 경영대 최영선님한테 전화 한번 해봐. 지금 왜냐면 뭐 민원이 한두 번 올 것 같은데.
혼자 대기하다가 켰어요. 지금 9시 45분인데 일단 이따가 그 쿠키랑 커피 나갈 거 세팅했거든요. 근데 시간이 남아서 할 게 없어요. 행사장마다 다른데 이렇게 뭐 계속 영업을 해서 이제 계속 일이 있는 데가 있고 행사에 따라서 이제 스케줄이 바뀌는 데가 있어가지고 회의가 9시부터 잡혔는데 중간중간에 세팅 시간이 다 달라가지고 이런 데 오면은 이제 대기하는 시간이 너무 힘들어요. 차라리 막 움직이고 일하면은 시간도 빨리 가고 하는데, 물론 뭐 이 쉬는 시간도 돈에 포함되지만 지루하다는 거. <laughs> 전화를 해봐야 되나? 진짜 오랜만이다.
거기는 아마 어디 가이드북에 나왔을 거야. 그러니까.
그런 것 같아.
왜 찍어?
먹어봐. 한번 먹어보세요.
아니 잠깐 식어야 돼. 그거 하려면 식어야 돼. 형이 뭐 말하는 황해 약간 그 느낌 하려면 식어야 돼.
너? 껄껄껄.
너 어떻게 알았어 뜨거운 거?
형 쉽게 생각을 해봐. 만두인데.
아, 내가 뜨거운 거 잘 먹거든.
아 형 뜨거운 거랑 기름은 달라.
조심하세요, 뜨거운 거.
빨리 먹어봐. 뜨겁나 안 뜨겁나?
뜨겁다니까?
뜨거워 먹어봐. 안 뜨겁잖아 별로.
맛을 기대해야지. 컴퓨터 아주 빨라.
형 지금 공기 뜨겁다. 걔가 몇 살이었지? 21살인가? 나랑 동갑이잖아. 진상 하나 더 주시겠어요? 네.
존나 괘씸해서 안 되겠어. 슬래퍼라도 하나 챙겨다 줘. 아, 나는 그 저거 뭐야. 그냥 정부전 그 UI UX라고 뭐 디자인, 뭐 플랫폼, 뭐 위치 이런 거 자체가 일반인이 그냥 게임에서 쓰는 어플리케이션 만드는 정말 말도 안 우울 돋는 거 해도 돼?
해야 돼. 500원이야? 1,000원이야?
몰라.
한국 1,000원이야?
3,000원 냈는데 9곡이네? 형 미안한데 좀 집중해주면 안 돼?
안 돼, 안 돼.
그 마이크 커버 갖고 마이크 커버 갖고 와.
가수 데뷔
이 듣기만 해도 진짜 기특하네요. 당신은 어떻게 살고 있나요? 시작해보세요. 나의 일룸생활.
안녕하세요. 오늘은 <laughs> 토요일인데요. 아침 먹고 지금 5시인데 5시까지 잤어요. 밖에서 막 몇 시간씩 있었더니 약간 감기 걸렸나 봐요. 그래가지고 지금 밥 먹으려고요. 짜잔, 신라면. 물 끓이는 중이에요. 진짜 자고 일어나고 바로. 쭈쭈쭈, 소면 넣고, 쭈쭈. 소면을 넣으면 양이 조금 늘어나는 것 같아요.
자, 한번 샤워 한번 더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. 매점 어디지? 뭐 먹을래? 좀 출출하지? 네. 다 되시면 저희가 사올게요. 원하는 거 말씀해 주세요. 나는 계란하고 만두. 너 회식피자 안 먹는다며. 네? 식혜. 알았어. 나 계란. 계란. 우리 몰랐거든요, 어딘지.